자, 십이 번입니다. 이제 사실행위 문제죠. 일 번 권력적 사실행위가 처분의 준비 단계로서 행하여지거나 처분과 결합된 경우에는 행정처분에 흡수 통합되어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 할 것이므로 권력적 사실행위가 행정처분과 결합돼 버렸다. 그러면 행정처분은 취소소송의 대상이 되지만, 그리고 이제 처분과 분리하여 따로 권력적 다툴행, 사실행위를 다툴 실익은 없다. 이게 옛날 판례 이것도. 이것, 이것도 이십 년 전 거 이제 끄, 끄집어 왔네요. 어, 그래서 참 이것도 이, 이거 헌재 판례거든요, 이게. 어, 그래서 이렇게 헌재 판례 자꾸 막 내면은 공부 범위가 너무 넓어지긴 하는데, 근데 제가 <laughs> 아까 얘기했던 그 요 소방의 요 추세가 딱 이렇게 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내년에도 이렇게 잘 준비해 보면 됩니다. 제가 그런 거 다 준비시켜 드릴 테니까. 그리고 이것도 역시 딴 거 풀면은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도 어, 한번 딴 거 볼까요? 자, 이 번 비권력적 사실행위는 공권력 행사에 해당하지 않지만 맞고, 행정청 우월 <clears throat> 지위에서 일방적으로 강제하는 권력적 사실행위는 헌법소원 대상이 되는 공권력 행사에 해당한다 맞고요. <clears throat> 도지사, 도에서 설치 운영하는 지방의료원 하면 바로 떠오르죠. 어, 홍카콜라, 무야홍. 자, 그래서 홍준표 지사였죠. 자, 지방의료원 폐업하겠다는 결정 발표하고 그에 따라 폐업을 위한 일련의 조치를 한 경우 폐업 결정은 처분이에요. 폐업 결정은. 근데 요거 소송은 각하됐습니다. 왜? 기억하시죠? 이미 청산 절차 마쳐지고 나고 소익이 없다 이러면서 각하됐잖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요게 이제 폐업, 이제 여러분이 폐업 절차 했는데, 아니, 아니, 폐업 절차 이게 아니라 어떤 요건이 충족됐나 안 됐나 막 애매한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어, 그 기억을 잘 한번 어, 되살려 볼 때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협의의 소익이 없다라고 판단을 했으면은 보통 대상적격을 먼저 검토를 하기 때문에 대상적격은 있지만 협의의 소익이 없다. 이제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가 보통이에요. 물론 이제 이런 건 사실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근데 이건 우리가 책에서도 공부한, 기본서부터 공부한 내용이니까 폐업 결정은 행정처분에 해당하긴 한다. 그런데 이미 청산 절차가 맞춰졌으니까 끝났지 않았느냐. 그래서 더 이상 이 처분을 취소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건 없고 너는 뭐 손해가 있다면 손해배상 같은 걸로 다퉈야 된다. 이렇게 한 거죠. 처분에 해당한다. 이것도 뭐 여러분이 조금 헷-, 뭐, 헷갈렸을 수도 있겠다 아, 정도 싶습니다. 요게 좀 헷갈렸겠죠. 그 다음에 사 번 일반적으로 어떤 행위가 험소 대상이 되는 권력적 사실행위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당해 행정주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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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합적으로 고려해 개별적으로 판단해야 한다. 이거는 크게 틀린 말 아닌데요. 뭐 만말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정답은 일 번 이렇게.